이 중에 하나라도 지켜지지 않는다면 세제 혜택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0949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애청자입니다. 서울 마포에 2년차 반전세 임대 중인 30평대 아파트와 용산에 장기 5년차 임대 중인 오피스텔, 청주에 임대인 나가고 제가 두 달째 거주 중인 단기 3년차 25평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청주 아파트를 매도 후 마포로 들어갈 생각으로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세금 때문에 청주는 임대사업자 혜택 있을 때 팔고 나가는 게 맞는 건지, 임대사업자 말소 후 전세를 주는 게 맞는 건지 답답합니다. 청주도 잠잠하던 가격이 움직이고 있어서 어떤 선택이 좋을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적인 혜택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해야 되지 않냐, 아니면 집값이 조금 더 올라갈 소지가 보이기 때문에 기다려 봐야 되지 않냐라고 문의를 주셨는데, 아쉽게도요, 세금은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내고 처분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착오가 있으셨다라고 생각을 해요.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 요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 혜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아쉽게도 과태료 한 3천만 원 나오는 과태료도 내야 되고, 그리고 여태까지 받았던 세금적인 것들 전부 다 환수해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금은 여러 가지 중과 제도로 또 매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근데 우리는 아쉽게도 과태료도 내야 되면서 환수도 해야 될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부터 좀 걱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의무 임대기간이 있어요. 의무 임대기간이 4년이죠. 만약에 4년을 채우지 못하고 매도할 경우에는 무조건 과태료 3천만 원이 발생이 됩니다. 근데 포괄 양수 양도 같은 경우에는 과태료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은 임대사업자가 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폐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괄 양수 양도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게 된 거죠. 근데 여기에 5년, 1년을 더 채워야지만 세제 혜택을 부과한다. 우리가 4년짜리 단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신 것 같아요. 4년짜리로 청주에 등록을 하신 것 같은데, 의무기간은 4년이지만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1년을 더 채워서 5년을 채워야지만 우리가 이런 세제 혜택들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지켜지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대료 증액이 있습니다.
임대료는 당연히 5%밖에 못 올리고요. 5% 상한이 딱 걸려 있습니다. 5% 상한. 그리고 세 번째는 임대 개시일 당시에 기준시가 3억, 지방이니까 3억이죠. 또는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이런 요건들을 충족해야지만 우리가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공실기간이 6개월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도정법에 따른 이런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나머지 모든 주택들은 공실기간 6개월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세제 혜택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임대주택에 본인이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거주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이유는 세입자 보호 명목으로 인해서 임대사업자 혜택을 부여한 건데 본인이 거주 목적으로 그 집에 들어가서 거주하신다? 당연히 아무런 세제 혜택을 부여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섯 번째, 양도하는 양도시까지는 무조건 우리 세무서에 등록한 사업자 등록증이 있을 겁니다. 이 사업자 등록증을 유지시켜야지만 세제 혜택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 첫 번째 의무 임대기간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앞전에 문자 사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3년이 경과된 상황에서 지금 거주한 지 2달째가 됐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따라서 2018년 제가 보기엔 4월 이전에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 4년짜리 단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신 것 같은데 아직 의무 임대기간을 채우지 못한 상황에서 3년 차에 그냥 쫓아낸 겁니다. 세입자. 그럼 과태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당연히 나오죠. 그리고 5년 의무 임대기간 5년 채우라 그랬는데 지금 3년밖에 안 채웠어요. 그러면 세제 혜택 받을 수가 있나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받았던 재산세, 뭐 종부세, 여러 가지 양도세, 중과 혜택 받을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전부 다 토해내셔야 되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 임대료 증액 5% 상한 지키라고 했는데 이건 당연히 뭐 지켰을 거라고 보고 있고, 임대 개시일 당시에 당연히 뭐 기준시가 3억 이하, 그리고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뭐 이런 것들 다 지켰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실기간이 6개월 이상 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미 2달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임대주택에 거주하지 말라 그랬는데 본인이 직접 거주해서 2달째 지금 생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양도시 때까지는 세무서에 등록한 사업자 등록증 유지하라고 했는데 이걸 유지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6가지를 전부 다 지켜야지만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을 부여받는 거고, 이 6가지 중에 하나 정도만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이거 받을 수 있나요? 이거?
받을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과태료와 환수 조치가 나올 수밖에 없다, 나중에. 따라서 지금 뭐 이사를 가고 말고 이거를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당장 빨리 구청의 주택가에 연락하셔서 이런 것들 빨리 다 완벽하게 숙지하고 조사하신 다음에 처리하신 다음에 그 이후에 생각하시는 쪽으로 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 6가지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지켜야지만 세제 혜택을 받는 거지, 이 중에 하나라도 지켜지지 않는다면 세제 혜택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네.